왼쪽으로.
여기 먹어야겠다.
저기 초록ping 거기까지 가려고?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걔 쭉 가.
음.
아니야, 왼쪽, 아예 왼쪽으로. 거기 절벽이, 아이고, 왼, 왼쪽.
뭐야. 뛰어가고 있네.
어, 예, 거기 너네 떨궜어, 얘. 아니, 왼, 거기 절벽이야. 거기 절벽이라고. 완전 수직으로 왼쪽 보네. 문석이 쪽으로, 문석이 쪽으로. 제 더블유 애들이 너 봤을 거야. 거기서 안, 안 맞을 곳에 있으면 된다라는 말이야.
아, 뭐, 씨. 볼 때마다 계속 얘가 움직여. 그래, 차 타러 뛰어라.
나이스.
삼십 발인데?
삼십 초 남았어, 그리고.
그냥 가야겠다. 어쩔 수 없다. 어? 바로 죽었네?
어, 왜 앞으로. <laughs> 아, 이거 있어? 화살 겁나 무거운데?
그니까.
진통, 진통제 먹고 진통제 빨아. 차 온다. 문화 차 온다.
조졌다, 이거.
더블유에서 딱 차 온다. 멈췄다, 저기. 나이스. 아니, 그냥 가만히 서 있네, 쟤네. 미쳤네. 가만히 있을, 어, 가만히 있을 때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써도 돼?
쏴, 보이면. 아, 이 샷건이잖아, 야.
<laughs>
<clears throat> 저거리 샷건 어떻게 맞춰?
버기 어디로 갔냐?
집 돌았나? 못 봤어. 샷건 엄청 근거리 만드는 거야.
그래?
나 레토나는 차 잡았는데. 저 있다.
가야 돼. 다리 건너야 돼, 우리. 저기도 있다.
이걸 움직인다고?
아, 이거 움직이네, 이걸. 죽었다.
이걸 맞는다고?
어딨어?
애니 방향. 여기야, 이거. 거기 에스에스도 보이잖아, 거기는.
내 소음기야?
에스에스 보이잖아. 에스에스 안 보이게 S를 보던지 숨어 있어야 돼, 되게. 저 건물 안에 있다. 건물 안에 들어간다. 거기 그 건물 말고. 하얀색. 일 층 방금 들어가는 거 봤거든? 헤헤헤헤. 어, 그쪽. 나가서 그쪽. 문석에 따라서 나가서 그쪽. 저기요. 바보가 또 걸렸네. <clears throat>
아, 아프다.
빨리 나갔어야 됐어. 겁나 아픈데, 이제.
왔을 텐데, 여기.
아, 이거 너무, 너무 개활친데.
얘는 어디 갔냐?
몰라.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
한 새끼 더 있는데? 얘랑 둘 있는데?
살피면서 돌아다녀. 애들 하면 근처에 또 있단 말이야. 뛰는 것만 하지 말고. 쏜다. W다. W다.
나 물약 먹고 간다.
나무에, 나무 뒤에도 있어. 나무 뒤에도 있어. 나무 뒤에도 있다고!
나머지.
나무에 있다고! 잡았다. <laughs> 나, 아니야, 그쪽.
어.
어, 그쪽 다리 보고 숨어. 나무 뒤에 숨어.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일단. 유엠피를 꺼낸 다음에 장전을 하고, 일단, 일단 서. 나무 뒤에 숨어서 서. 아니, 아니. 나무, 저기 연막탄 터진 쪽으로 숨도록. 아니, 따, 뛰어야 된다, 이제. 뛰어야 된다. 뛰어야 된다. 쟤네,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아,
아이고. 아래로 뛰어.
움직이면 안 되나?
움직여도 되는데 좀 더 안으로 들어가, 그러면은. 아, 오른쪽, 오른쪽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어.
아, 진짜.
야, 아시아 하지 말자. 아시아 우리 rating 너무 높아. 그렇지.
하.
그.